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최 대표님이 안 계신 날이. 오늘은 고르너그라트 방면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왜 하필이면 비가 오는 날에 가냐면, 저야 뭐 언제든지 좋은 날에도 갈 수 있지만 여기 오는 여행 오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비 오는 날에 여행해야 될 때도 있잖아요. 그런 여행자 입장이 되어서 일단은 비가 오는 날에는 저렇게 물안개가 껴요. 여기 보이죠? 그리고 저쪽에는 마테호른이 쭉 보이는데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은 보통 마테호른이 보이지가 않아요. 저쪽에 마테호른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이죠? 성당하고 함께 보니까 운치가 있네요. 그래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메라로 어, 광각 표준 렌즈예요. 올라갈 때 힘든데 내려갈 때는 괜찮아요. 비 내려가지고 여기 계신 사람들 아무것도 못하, 못하고 계신 것 같아. 가끔 여기서 이렇게 노래가 터져 나와요. 귀여워. 고르너그라트 올라가는 역은 쿱 바로 옆에 있어요. 저렇게 쿱 있고 이제 고르너그라트 여기 있죠. 저기 원래는 저쪽에서 표를 사고 이쪽으로 입장하는 건데 전 정기권이 있으니까.
Ja, wenn schon vom Perro sind, hast und nachher kommt uns noch, weißt du, darum steht da uns, uns da ist ja da jemand da, der kann helfen.
네.
Ja, liebe Schatz, das ist
네.
Please go with them to the ticket office because some something doesn't work. Please go to the ticket office. They can check why it doesn't work.
오케이. 이 정기권 갑자기 안 된다고 하네요. 뭐지? 그래.
Hello?
Uh, it's problem.
You cannot go in.
Yeah, I know. It's no go there.
Ah, uh,
어, 대체 my problem.
uh, just a moment, I make a look.
자,
No, you have to go to the ticket office. They have to.
아, yeah.
Weißt, er sagt, er kommt nicht rein.
Nein, das geht nicht. Und auch wenn es will drehen, geht es aber nicht.
Aber was zeigt es dir an?
Irgendwas G E G E W S P, keine Ahnung. Ah, jetzt ist gut, jetzt geht's.
Nein, es ist
Jetzt geht's.
아,
Ja, jetzt geht's. Aber vorher ist er nicht durchgekommen, gar nicht, weil er drehen oder so.
Es ist gültig bis zum siebzehnten It's okay.
Okay, thank you. 몰라요. 제가 두 달 있으니까 두 달 정기권 끊었는데 오늘로 만기예요. 이제 새로 교통권 오늘로부터 시작한 한 달권 오늘 개시했는데 그게 잘 안 됐나 봐요. 일 분 유튜브 한다고 나오니? 기차 간격이 좀 있으니까 올라가는 시간표 보고 미리 맞춰놓는 게 좋아요. 시간표 같은 경우는 전 여기를 항상 시내 때문에 매번 올라가니까 이런 식으로 기차 시간표를 아예 띄워놨어요. 핸드폰 잠금하면 저렇게 오른 방향으로 가니까 저쪽도 오른 방향을 타야 돼요. 그러니까 마테호른뷰가 보이거든요. 손님이 다 내려서 출구까지 갈 때까지는 이쪽 문이 안 열려요. 여기 기차 왔다고 문 열리는 건 아니에요. 좀 이따가 열려요. 이제 타러 가볼까.
으로 환영합니다.
네, 열차 안에 한국어로도 안내가 나와요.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죠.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이제 보니까 저기 운전하고 계시네요. 아이들 쪽으로 또 지나가는 게 되게 낭만적인데 여기는 거의 카드 찍고 가고 카드 뻥 뽑아야죠. 이거 하나에 칠십만 원이에요. 한번 가볼게요. 엘리베이터. 이거 왜 안 들? 이거 밀어야 되는 거야? 아, 멋있다. 여기 올라오면은 여기 이렇게 보여. 그리고 저기 보이는 데가 레스토랑이에요. 원래 이 시간에 사람 많아요. 아, 지금 운해가 딱 보이고, 이 정도 운해는 설악산 가서 날씨만 좋으면 볼 수 있는 건데 뭐 설악산 가기도 힘들잖아요. 근데 일로 가면은 좀 멋있어. 이게 이쪽 바위 앉으면 예쁘게 나와. 좀만 더 가면 그 난간에서보다 좀 더 빙하 좀 더 잘 비게 나와요. 낭떨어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약간 이런 느낌. 저기로도 쭉 가볼게요. 절벽을 따라서 내가 걸어가는 느낌. 아, 아파. 비바람에 아파. 제가 옆에 따라서 절벽으로 걸어, 걸어간 길이야. 나름 이쁘죠? 여기서 반지의 제왕 으 틀으면서 가면 캬! 골룸하고 함께 반지의 제왕 원정대 떠나는 느낌, 원정 떠나는 느낌. 그럼 느낌 날 것 같아. 저작권 때문에 지금 못 틀고 나중에 여기 한번 틀어요. 야, 능선을 타고 저기 쭉 가네. 심지어 저 사람 달라가고 있다. 전 저기까지 갈 자신은 없고 이런 날씨에도 어쩔 수 없이 체르마트 왔으니까. 자, 이 정도로 저기까지 가고 싶으면 저기까지 가셔도 돼. 은혜하고 함께 걸어가는 경험을 할 수 있겠다. 저기 가면은 여기까지만 대충 안내해드리고 돌아갈게요. <coughs> 저희 방 뭐 돈 같은 거 보이죠? 저희 고르너그라트 클럽 호텔이에요. 작년에 제가 하루 묵어봤어요. 밤에 별하늘 되게 잘 보이죠? 저희 고르너그라트 정상에 있는 호텔이에요. 유일무이하게 있는 호텔.
이제 다른 길로 가볼게요. 저기 뭐는 호수가 있다. 유명한 호수는 아니고 인공적으로 만든 호수인가? 가끔 보면 저렇게 돌탑 같은 게 짜인 게 있다. 뭐 소원 빌러 가나? 모르겠다. 이렇게 여기서도 보면 돌탑이 많아. 뭐 소원 비는 것 같아. 무슨 소원이 비는지 모르겠지만 저거 봐. 괴기하게 지은 돌탑도 있다. 길이 되게 거칠어. 비 오는 날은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돌이 여기 엄청 많거든. 곤돌라인가 봐요. 호수 쪽으로 간 곤돌라. 저 곤돌라는 뭐 때문에 있는 건지 모르겠다. 하이킹 때문에 있나? 저쪽은 한 번도 안 가봤다. 뭐 사진도 예쁘게 나올 것 같지도 않아서 안 내려갔다. 한 번 더. 저희 원형돔이 별 관측하는 전망대래요. 아, 전망대가 아니고 관측, 관측대. 아, 쉬워. 옆으로 돌아오니까 돌아오는 길이 쉬워. 저기 창가 사이로 뭔가 얼음빛이 보이는 게 호텔의 레스토랑이에요. 저기서 저녁을 줘요. 주변에 아무것도 없거든. 밥집이 저기밖에 없어. 주방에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되게 가성비 나쁘지 않아. 안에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게요. 클럽호텔 내부. 뭐 화장실도 안에 있고 컵라면 먹는데도 안내해드릴게요. 자, 돌아올게요. 아, 지금 못 들어가네. 들어갈 수 있는 줄 알았다. 문 닫힌 건 처음 봤다. 네, 돌아서 가볼게요. 여기 이 층이고 일 층으로 갈게요. 일 층으로 가는 거는 저기 문 앞에 뭐 시간표가 있네.
Ich meine, aber vierzehn, fünfzehn Uhr, er hat doch gesagt, man ist später da.
들어가가지고 이제 오른쪽에 화장실이야. 계단을 오르면 컵라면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죠. 이렇게 저기서 컵라면 있죠. 컵라면 가지고는 여기서 뜨거운 물 가져오면 돼요. 여기 이 버튼 누르면 돼요. 뜨거운 티. 그러면 뜨거운 물 나와요. 냄새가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배고프신 분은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접시에 뷔페식으로 담아가지고. 저 마테오는 형상화한 것 같아. 일본에 떠있네. 여기 일본 사람 되게 많이 보거든요. 알프스 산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일본 사람들. 저기가 내려간 길이에요. 저기 기차 보이죠? 저 왼쪽에는 엘리베이터. 제가 타고 올라왔던 거. 여기 저기 보이는 교회가 가끔 열리는데 지금 안 열리나 봐요. 지금 십삼 분. 육 분 남았다. 뛰어.
타이밍 맞춰서 잘 와가지고 바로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거 이십 분, 삼십 분, 십 분 기다리거든요. 더 좋은 자리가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 오케이. 이렇게 혼자 앉는 자리면 이 자리가 제일 편해요. 마주보지 않아도 되고. 왜 안 할게요. 이제 내려가 볼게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